케이티 지텔프 문법 복원 모의고사 보통 난이도 삼 회차 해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곱 문제 정도를 볼 건데요. 첫 번째 문제는 삼 번입니다. 삼 번 문제 A, B, C, D 항상 먼저 확인하셔야죠. A, B, C, D 전부 다 조동사니까 이 문제도 조동사 문제일 거고요. 시제 일치 가장 먼저 확인해 주시는 게 내가 조금이라도 해석이 좀 약하다 하시면 도움 받으실 수 있는 팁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삼 번 문제 첫 번째 문장 봤더니 동사가 is로 현재 시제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해당 문장에서도 those를 꾸며주는 관계 대명사 문장에서 have라는 현재 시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사실을 설명해주는 문장들이구나. 현재 조동사인 may, will 남겨두고 should도 현재, 과거 둘 다 되니까 남겨두고 could 제외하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ragrance sensitivity is a condition. 자, sensitivity 하면 무언가에 민감한 상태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렇다면 향기에 민감함은 a condition, 상태라는 뜻 말고도 질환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어떠한 질환입니다. 근데 그 질환이 뭐냐면 which causes irritation or discomfort. 짜증이나 자극, 불편함 같은 걸 야기한대요. 언제? When exposed to certain scents or fragrances. 어디 어디에 피피 상태입니다. 피피이기 때문에 노출하다 아니고 노출되다라는 뜻이고요. 노출되었을 때, 특정 향기에 노출되었을 때 굉장히 짜증이 나거나 불편함을 겪을 수 있는 질환이 바로 fragrance sensitivity라고 합니다. 우리 여기에는 빈칸이 없지만 혹시라도 여기에 빈칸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앞에는 질환이 나왔고 뒤에는 그 질환이 야기하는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can이나 may가 정답이 되겠죠. 생리적인 인과관계, 의학적인 인과관계에 해당하기 때문에 일단 없었으니까 지우고 자, 우리는 문장 더 보도록 할게요. Those who have this condition. 우리 those란 단어는 굉장히 자주 나오는 대명사고요. people 대신에 정말 많이 씁니다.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 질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리고 조동사 나오고 동사 avoid 피합니다. Perfume or other fragrance products. 향수라든지 다른 향기가 나는 제품들을 피할지도 모릅니다. 피해야 합니다. 피할 것입니다. 지금 뭐예요? 의학적인 조언이죠. 이러한 사람들은 피해야 돼 라는 게 가장 잘 어울리기 때문에 should나 must가 정답이 되어야 하고요. 우리 선택지 B에 should 있기 때문에 정답 해주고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육 번 문제입니다. 육 번 문제 A, B, C, D 전부 다 종속 접속사고요. 빈칸 봤더니 종속절 이렇게 묶이겠네요. 그래서 우리 종속 접속사 해석 방법 첫 번째에서 제가 정말 자세하게 설명드렸는데 항상 종속절은 뒤에 있는 종속절과 붙여서 동사에 그가 집에 도착하자마자, 그가 집에 도착할 때까지 라고 해석해 주셔야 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기준점이 그가 집에 도착한 시점이라고 하면 우리 밥을 먹은 게, 점심을 먹은 게 언제예요? 도착한 시점에 바로 그 다음 순서가 될 거고요. 만약에 until을 쓴다라고 하면은 집에 도착한 이 기준점으로 밥을 먹은 건 그 전이 되겠죠. 이때 밥을 먹었고 먹다 보니까 그가 집에 도착을 한 그런 상황이 되겠죠. 이 순서를 잊지 마시고 우리 육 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피아는 로건의 girlfriend인데요. has 가지고 있습니다. 동사가 여기 있어요. 그리고 앞에 이렇게 전부 다가 하나의 주어입니다. 소피아와 로건의 girlfriend는 불가능한가? 불가능합니다. 만약에 A 그리고 B라고 명사를 나열을 해주고 싶으면 무조건 그 사이에 and가 들어가줘야 하는데 여기에 and가 없어요. 그럼 얘는 동격의 쉼표로 소피아가 바로 로건의 여자친구라는 뜻이고요. 또 무슨 힌트도 있어요. 여기 has라는 단수 동사 쓴 것도 체크해 보시면 좋겠죠. 로건의 여자친구인 소피아는 가지고 있어요. spider phobia를 가지고 있어요. phobia는 공포증이라는 뜻이고요. 만약에 대인 공포증이 있다. 그러면 관계 맺기를 두려워하는 거니까 social 할 때 그 socio phobia라고 씁니다. 이런 식으로 앞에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넣어주시면 돼요. spider phobia라고 하면 거미 공포증을 가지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when 묶어줄게요. 어디까지? 여기까지. 뭐 할 때? 작은 spider가 올라왔을 때 그녀의 등에 그는 즉각적으로 그것을 쳐서 멀리 떨어뜨리고 그리고 그녀를 꽉 안아주었습니다. 그녀가 진정하자마자. 그녀가 진정했기 때문에 그녀가 진정할 때까지 그녀가 진정했을 때. 우리 나머지는 전부 다 뭐예요? 진정하고 나서 그 다음에 안아준 거죠. 근데 우리 해석상 뭐가 들어가줘야 돼요? 진정할 때까지. 안아주고 나서 그리고 나서 그녀가 결국 진정한 게 순서상 맞겠죠. 그래서 C, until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종속접속사 해석 방법 절대 잊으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 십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십일 번 문제에서 D를 하신 분들도 좀 계실 것 같은데 A냐 D냐 헷갈리셨던 분들은 이 첫 번째 문장의 힌트를 잘 파악하셨어야 돼요.
우리 모든 문제 안에 들어있는 문장들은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뭐 시제 문제나 아니면 가정법 문제 같은 경우는 사실 그 문장만 봐도, 딱 이 문장 안만 봐도 문제가 풀리겠지만 해석이 필요한 연결사 조동사는 논란을 만들지 않기 위해 정확하게 확실한 정답을 하나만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장치들을 두는데 그 장치 중에 하나가 빈칸 문장이 아닌 주변 문장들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헷갈리는 선택지가 있다라고 한다면 어, 다른 문장에서 어떤 힌트를 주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첫 번째 문장부터 보도록 할게요. As a retired figure skater, 은퇴한 피겨 스케이트로서 헤일리는 looks back, 뒤를 돌아봅니다. 그러니까 과거를 회상하는 거죠. On twenty sixteen, 이천십육 년을 되돌아보는데 with pleasant memories, 기쁜 기억들을 가지고 뒤를 돌아본대요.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은 어떤 해였어요? 행복한, 아주 아주 기분이 좋은 기억들이 가득한 한 해였다 라는 긍정의 표현이 있고요. That year, 그 연도에 she placed first at the Four Continents Figure Skating Championship. 사 대륙 챔피언십 대회에서 placed first, 일 등을 했대요. 그러면 이천십육 년에 얘 일 등 했어 라는 내용이고요. 접속부사 자리 나오고 she placed third at the Winter Olympic Game. 동계 올림픽에서는 삼 등을 했대요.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아, 당연히 in other words나 at last는 안 하셨을 것 같고요. 자, additionally, however 한글로 넣으면 둘 다 적당해 보입니다. 걔 일 등을 했어. 게다가 여기선 삼 등 했어. 또 말이 되는 것 같고요. 걔 일 등 했어. 하지만 여기선 삼 등 했어. 또 말이 되는 것 같아 보여요. 하지만 이 둘을 요약해주고 있는 첫 번째 문장 내용이 뭐였어요? 기쁜 기억들이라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however이 아니고 additionally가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에선 일 등을 했고 그리고 게다가 여기서도 삼 등을 했어 라는 의미로 A가 적당한 정답입니다. 만약에 however에 들어가려면 여기에 뭔가 아쉬운, 슬픈, 쓸쓸한 이런 내용이 들어가줘야 however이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십일 번 정답은 A가 될 거고요. 헷갈리는 선택지가 있을 때에는 해당 문장 외에 다른 힌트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at last, finally, 이게 방금 시간 관련된 인과관계를 알려주는 아이라고 했었죠. After all이랑 구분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짚고 넘어갈 거고요. 둘 다 뜻이 비슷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첫 번째는 마침내 라는 뜻이고 after all, 결국이라고 많이 외우실 텐데 이거 결국이라고 외우지 마시고 예상치 못하게, 어쨌거나 라고 외우시는 게 더 정확합니다.
예상치 못하게. 얘는 언제 쓰는 거냐면 내가 예상했던 결과와 다른 결과가 나왔을 때 쓰는 게 after all입니다. 그래서 걔 열심히 공부 안 했잖아. After all. 근데 어쨌거나 걔 시험 합격했어. 이럴 때 앞이랑 뒤가 역접 관계일 때 쓰는 게 after all이기 때문에 이것도 같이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십이 번 문제입니다. 우리가 이번에 삼 회차에서 시제 문제를 세 문제 다룰 건데요. 객관식의 특징을 좀 제대로 적용하는 연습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시 말해서 우리 객관식은 어떤 거예요? 너가 이 안에 답을 채워봐가 아니라 내가 선택지를 줄 테니까 그 중에서 가장 올바른 걸 넣어봐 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주어진 것 중에 선택하는 연습. 이게 또 정답을 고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일단 A, B, C, D 봤더니 ing 세 개 들어가 있고 ing 들어가 있지 않은 A는 제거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문장 안에서 힌트 표현 뭐가 있나 봤더니 시간 알려주는 when arrived 라는 동사가 있어요. 처음에 offer 저는 동사인 줄 알았는데요 라고 했어도 그 뒤에 arrived가 목적어가 아니기 때문에 아, 이건 동사가 아닌 명사, 주어로 쓰인 거구나 라고 인지하셨어야 되고요. 주어, 동사, 과거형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과거 시제가 정답이 되어야 하는데 선택지 봤더니 과거 진행은 없고 과거 완료 진행만 있어요. 그럼 여기에 완료 진행에 해당하는 for 숫자 기간이라든지 아니면 since라든지 그 둘 다 없지만 그래도 객관식이기 때문에 과거 완료 진행이 정답이 될 거고요. 숫자 맞추기 하실 때에도 과거 완료 진행은 빼놓고 나머지 애들 정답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십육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A, B, C, D 전부 다 조동사고요. 자, 이거 시제 한번 확인해 봤더니 is, 그리고 나머지는 시제가 없네요. 그래서 일반적인 사실을 얘기해주는 현재 조동사가 들어가줘야 되고요. 과거 조동사인 A 빼놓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the rose pitcher plant. 우리 뭐 벌레잡이 풀을 얘기하는데 앞에 rose가 붙은 건 모르겠고 pitcher plant 정도는 알고 계시면 좋아요. 이렇게 생긴 벌레들 잡아먹는 통풀을 말합니다. 이 아이는 one of the largest carnivorous plants. Carnivorous 외우셔야 되는 단어고요. 육식성의 이라는 뜻입니다. 내가 이 단어를 외워야 하는지 외우지 않아도 되는지 헷갈리실 때는 한글 뜻을 보고 결정하시면 돼요. 한글 뜻이 육식성의 라는 뜻이네. 근데 이 육식성이라는 단어를 내가 고등학교 때까지 알고 있었던 단어다? 그러면 외우셔야 되는 단어입니다. 한글 기준으로 고등학교 수준이다. 그러면 당연히 영어로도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가장 큰 육식성 식물들 중에 하나입니다. On the planet, 지구상에 있는 with a circumference, 우리 이 둘레 얘기하는 거고요. 이 둘레가 of up to thirty centimeters around the reef trap. 이 trap의 둘레가 삼십 센티미터까지 가는 이 둘레를 가지고 Eat rose pitcher plant 얘기하는 거겠죠. 이것은 잡고 먹습니다. Rodent, 우리 쥐, 다람쥐 같은 설치류 얘기하는 거고요. Insect, 곤충들을 먹어야 합니다. 먹을지도 모릅니다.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능력에 관련된 D가 정답이 될 거고요. 특히나 동식물이 주어일 때 혹은 동식물의 이빨이 여기까지 자랍니다. 뭐 이 크기가 여기까지 갑니다. 하는 동식물의 신체와 관련된 아이가 주어일 때는 능력을 설명해주는 can이 정말 자주 정답으로 등장하기 때문에 요것도 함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십구 번 문제고요. 자, 십구 번 그리고 이십오 번 문제 볼 텐데 저희 이십오 번을 먼저 볼게요. 왜냐면 이십오 번을 먼저 푸시면 좀 십구 번이 조금 더 숫자 맞추기 하기 편하실 거예요. 자, 이십오 번은 진짜 간단해요. 무슨 얘기 하려고 가져온 문제냐면 시간 조건 부사절, 보통 여러분들이 많이 보는 게 when과 while인데 이것만 나오지 않는다. Once도 나오고 if도 나오고 before, after 이런 거 전부 다 나올 거고 이때도 항상 이 뒤에 현재 시제가 나오면 얘는 뭘 뜻한다? 미래를 의미한다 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선택지 봤더니 전부 다 동사고 would would, could could, might might 없어요. 아이엔지로 끝나는 게 세 개 있으니까 D 제외하고 시제 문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문장, 우리 빈칸 있는 이 해당 문장 봤더니 시간 관련된 표현이 once, 시간 조건 부사절이고요. 여기에 동사가 is입니다. 그래서 once 현재 시제는 미래를 나타낸다. 그래서 이 자리가 미래가 되어야 하고요. 선택지 안에 미래 진행, 미래 완료 진행 있습니다. 그런데 이 뒷부분에 아무런 기간 관련된 표현 for, since 없기 때문에 미래 진행인 A 정답으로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여기 미래 진행 정답 됐다는 거 기억하시고 앞에 십구 번 문제 다시 보도록 할게요. 자, 십구 번도 A, B, C, D 전부 다 동사고 아이엔지로 끝나는 게 세 개 있는 시제 문제입니다. 자, 그럼 시제 문제 이 빈칸 문장에서 힌트 뭐 있나 찾아봤더니 when burst가 있어요. 자, when burst. 나는 이거 burst의 시제를 모르겠는데 라고 하셨던 분들은 우리 방금 이십오 번에 누가 봐도 확실한 미래 진행 나왔기 때문에 이거 소거하실 수 있어야 되고요. 아까 십이 번에 객관식의 특징 지켜서 과완진 이미 나왔기 때문에 A 소거하실 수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B가 정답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만약에 burst가 과거 시제인 걸 몰랐더라면. 자, 근데 지금부터는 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burst는 터지다, 터뜨리다, 파열시키다 라는 뜻을 가진 동사인데 burst를 사전에 찾아보시면 원형 burst고요. 과거형 burst고요. 과거 완료, 즉 피피 형태 burst입니다. 이런 애들이 몇 개 더 있어요. cut도 과거, 과거 완료 전부 다 cut, cut, cut이고요. put도 과거형, 과거 완료형 전부 다 put, put, put입니다. 그럼 얘가 과거형인지 현재형인지 어떻게 아느냐? 이때 주어를 보셔야 돼요.
주어가 삼 인칭 단수예요. 다시 말해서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그 이외의 것인데 단수형이야. 그러면 무조건 현재 시제를 쓰려면 동사에는 s가 붙어야 합니다. 근데 여기 s가 있어요? 없어요? s가 없어요. 다시 말해서 삼 인칭 단수의 동사에 s가 붙어있지 않다면 얘는 현재 시제가 아니라 과거 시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when 주어 과거 동사이고요. 그래서 과거 시제인 B, was just starting이 정답이 됩니다. 이게 조금 어렵게 나온 형태이긴 해요. 왜냐하면 이렇게 불규칙 동사가 그렇게 자주 나오는 편은 아니거든요. 누가 봐도 쉬운 것들 있잖아요. wanted라든지 아니면 pushed라든지 웬만한 동사들은 다 ed가 붙어 있어서 쉽게 눈에 띄는데 이렇게 현재, 과거, 과거 분사 전부 다 똑같은 형태인 애들은 얘네도 혼동이 될 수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주어를 일부러 삼 인칭 단수를 넣어준 거고요. 그래서 s가 없다는 걸 보고 과거 시제구나 라는 걸 알아차리실 수 있어야 됩니다. 사실 이게 지텔프 시험 범위에 안 들어가서 그렇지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대부분 뭐 시제, 준동사 이거보다 더 먼저 배우는 완전 기초 중에 기초라서 뭐 이것도 몰라? 라는 분도 계실 거고 어 이거 안 배웠는데? 라고 당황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이번 기회에 좀 정리를 하고 넘어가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렇게 삼 회 몰랐던 것도 다 정리하시고 리뷰하시고 완벽하게 내 걸로 만드신 후에 사 회 문제 꼼꼼하게 진짜 시험처럼 푸신 뒤에 해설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